자, 여기 보면은 이제 전일 오늘 장전관종 올려드린 종목, 이, 이 종목이면 충분합니다. 이, 이 종목이면 충분합니다. 그러면은 봅시다. 여기 보면은 자꾸 움직이냐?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상승 반전 캔들이 나왔죠. 신호를 한번 없애가지고 한번 보자고요, 우리가. 자, 눌린 캔들 이것도 없애고, 상승 반전 캔들도 없애고, 네 자리도 없애고, 이렇게 해가지고 보시면은 캔들이 이렇게 나오면은 잘 모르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눌린 캔들을 찾아야 됩니다. 눌린 캔들. 그러면은 신호 검색해 보면은 일전에 말씀드렸죠. 여기 눌린 캔들을 딱 누르면은 여기에 눌린 캔들이 여기에서부터 추세 전환이 됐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매매를 진행을 할 수 있다. 그럼 쭉 올라갔다가 여기 상승 캔들, 상승 캔들, 상승 캔들, 상승 캔들, 눌린 캔들, 눌린 캔들, 그 다음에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되겠죠. 그럼 여기가 매수 자리입니다. 상승, 그 다음 또 상승, 눌림, 다시 여기 상승 캔들이 나왔죠. 그럼 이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되는 거죠. 그 다음 보면은 상승, 눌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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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이 자리가 또 타점 자리가 된다 그래요. 시가가. 여기, 여기를 갭으로 상승해 버렸기 때문에. 그럼 상승, 상승이면은 눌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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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상승 캔들, 여기가 또 타점 자리다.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 여기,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 그럼 상승 중에서 또 눌림 왔다가 올 상승. 그럼 이 자리가, 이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됩니다. 사천사백 원. 그 다음 눌림 캔들, 그 다음에 여기 상승 캔들 신호를 한번 해볼게요. 상승 캔들. 그럼 여기 상승 캔들이고, 그 다음 이제 저 자리. 저는 눌림에 있다가 상승으로 가는 캔들, 그 자리를 잡아야 된다. 내 자리가 이 자리다. 어? 여기 하단에서는 잡으면 안 되고, 여기 상단 올라갈 때 이 자리, 이 자리. 그렇지만 오늘은 뭡니까? 거래량이 터지기 이전까지는 필요가 없다. 그 자리 자체가 필요가 의미가 없다. 오늘은 상승 캔들이 발생한 이후에, 거래량 터진 캔들이 발생한 이후에 상승 캔들을 잡아야 된다. 바이오스마트도 마찬가지죠. 그럼 이 자리, 이 자리가 최초 타점 자리죠. 여기서 상승, 상승, 이제 거래량 터지고, 거래량 터지고, 상승, 그 다음 눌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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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상승할 때 이 자리. 맞죠? 그래서 이 이게 종목만 해도 충분하다. 그런데 이 종목은 이제 삭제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내일 잡으려고 그러면은 무리수라고 그랬죠. 남의 자리입니다. 내 자리가 아니야. 그럼 바이오스마트는 지금 현재 여기 오 파동, 오 캔들 파동의 하단에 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할 때가 매수자리이기 때문에 유지. 그 다음 봅시다. 가온전선 유지, 유니셈 유지, 데이터 솔루션 유지, 에스디엔. 에스디엔 같은 경우는 여기에 지금 허리를 오늘 돌파를 한 종목을 잡아야 됩니다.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삭제. 내일 올라오면 잡으면 되죠. 여기서 음봉이 하나 더 나오면은 대책이 없습니다. 제이엔티씨, 오케이. 피제이메탈, 여기에 쭉 내려가 버렸죠. 그럼 삭제. 그 다음 와이엠티, 유지, 켐트로닉스. 그럼 여기에 걸려가지고 양봉을 달았죠. 그러면은 유지, 세기상사, 유지. 이렇게 하고, 이제 내일 종목 또 불러와야 되죠. 검색식에서. 검색식에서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불러왔습니다. 불러와 가지고 지금 보는 게 뭘 봐야 되는가 하면은, 여기는 거래량이 안 터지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 여기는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 올라갔다고 판단해 가지고, 이거는 오늘 매수하신 분, 장중에 말씀드렸죠. 음봉으로 있을 때. 그리고 어느 순간에 훅 가버렸죠. 그럼 내일은 아니다. 풍원정밀 오케이. 엔젠바이오 오케이. 솔루스 첨단소재 오케이. 셈씨엔에스, 셈씨엔에스 여기 하단이죠. 오케이. 내추럴 엔드 여기 봅시다. 오늘 사 퍼센트 올라왔고 아직까지 요 상단이 있죠. 유지, 테스 유지, 케이에스피 유지, 에프에스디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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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원전선 유지. 이렇게 해서 내일 장전관종은 이 종목들이 된다. 여기 양봉 종목. 오늘 나중에 여러분 장 끝나고, 장 끝나고 한번 보십시오. 이 종목에서 시외에서도 상을 갈 수 있는 종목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상승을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장중에 메, 메카로 여기도 오늘 여기 허리를 돌파할 때 제가 말씀드렸죠. 그럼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뭐 반영을 하시든지, 내일은 추가 양봉, 여기 음봉이 나왔다. 그래도 허리를 이탈해 버리면은 의미 없습니다. 허리 상단에서 음봉이 나왔을 때, 그럼 이 허리를 찍고 아래꼬리 달면은 또 매수자리가 나오는 거죠. 지금 내추럴 엔도텍 같은 경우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쫙, 어? 하단까지 뭡니까? 눌림이 충분히 졌죠. 어, 지지를 찍지 않으면은, 지지 라인을 찍지 않으면은 그 지지 라인을 찍으려고 내려온다. 그러니까 이 양봉들 오늘 장중에도 말씀드렸죠. 여기 있는 거. 와이엔 같은 경우에도 여기 앞 음봉의 몸통 중간선을 돌파할 때, 메카로 여기도 여기 허리를 돌파할 때, 셈씨엔에스 여기는 지금 현재 상승 캔들이다. 어디 여기. 근데 여기 잘못됐다고 그랬죠. 이 잘못된 것은 어 제가 필요에 의해서 키움증권에 제안을 해놨습니다.